안녕하세요. 나무꾼의 유기농일기입니다. 또 아침 일찍 농장에 왔습니다. 저 아래 아침 안개가 내리네요. 저 시-, 산새가 지저귀는 소리 들리십니까? 참, 아, 저 아침 안개 내리는 풍경, 산새가 지저귀는 소리. 아, 어떻게 보면 참 그 고즈넉한 풍경이고, 아, 이런 곳에 살고 싶다 그런 생각도 드시겠죠. 아유, 그런데 이 나무꾼은 날마다 풀과의 전쟁을 하고 있습니다. 끝도 없는 풀과의 전쟁입니다. 그래도 매일 풍경이 바뀌고요, 계절이 바뀌고, 또 어쩌면 눈만 뜨면 할 일이 있다는 게 축복인지도 모르죠. 이제 제 나이 육십이거든요. 육십이면은, 어, 보통 사는 사람들은 그 인생 이모작을 준비해야 될 나이죠. 뭐, 그 공직에, 공직이나 대기업에 근무하셨다면은 뭐 노후 걱정 전혀 없이 아마 그런 고민을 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을 겁니다. 그런데 이제 그런 분들이 뭐 얼마나 많겠습니까? 저는 일찍 이 시골에 사는 덕분에 살게 되어 가지고 이렇게 어, 노후에 뭘 하고 어떻게 살까 그런 걱정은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. 이제 제가 지금 있는 이곳이 두릅밭이거든요. 이 두릅이 시세가 얼마나 유지가 돼줄지 그건 알 수 없습니다. 뭐 제가 이 농사 지으면서 시세 시세 그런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.
그 사람 사는 게 그죠? 이 경제적인 소득을, 그러니까 돈을 벌어야 되잖아요. 돈을 벌어야 되는데 일만 하고 이 소출이 없다면, 아니 소출이 없는 게 소득이 없다면은 일을 하는 재미가 전혀 없지 않습니까? 그런데 그래서 이 농산물도 가격이 중요하거든요. 근데 지금 현재는 이 두릅 가격이 상당히 높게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농사 짓는 재미가 있거든요. 그런데 이 농산물이라는 게 언제 어느 때 가격이 변동이 있을지 모르니까 그게 참 어렵죠. 어. 지금 시세가 언제까지 유지가 돼 줄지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. 그 지금 이제 제 욕심은, 제 바람은요, 지금 시세가, 지금 같은 시세가 한 오 년만 유지가 돼 준다면은 참 좋겠다, 그런 생각을 많이 합니다. 그 뒤에는 뭐 가격이 좀 하락을 하더라도 뭐 충분히 그 뭐라고 해야 됩니까? 감당을 할 수 있지 않을까, 그런 생각을 하거든요. 물론 지금 이 저 뭐라고 말씀드려야 됩니까? 모든 게 가격이 많이 올랐다고 그럽니다. 뭐 기름은 거의 뭐 이십 퍼센트 가까이 올랐고, 그 다음에 계란은 오십 퍼센트 뭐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, 이 농산물은, 아 그렇죠, 공산품은 제가 어찌 할 수 없는 거고요. 그리고 뭐 따라갈 수밖에 없는 거고, 이 농산물도 마찬가지긴 합니다. 농산물도 이제 이 농가에서 가격이 비싸면 많이 심고, 가격이 이, 어, 저렴하면 안 심고 그러지 않습니까? 그래서 이 시세 변동이 심한데, 물론 오 년 후에 가격이 내려간다면 농사 짓는 재미가 조금 덜 할 수도 있을 겁니다. 그렇지만은 이제 지금 현 시세가 오 년만 유지가 돼 준다면은 제가 여기 들인 공은, 그러니까 비용, 그죠? 그런 비용은 어느 정도 완전히 그 뽑고 난 다음에, 그러니까 그 본전은 뽑고 난 뒤이기 때문에요. 좀 가격이 내려가더라도 충격이 좀 덜 할 거라 생각하고요. 그리고 제가 전부 여기 유기농 인증을 받은 농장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가격 변동의 그 파고가 조금은 덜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많이 합니다. 아, 뭐 어쨌든 제가 농사를 짓는다는 게, 그리고 일 년 내내 할 일이 있다는 게 어쩌면 축복이지 않은가 그런 저는 생각을 많이 합니다. 농장에 와서 자랑질 좀 했습니다. 저기 구름이 화산재처럼 피어올라서 한번 담아 봅니다. 좀 구름 모양이 아주 특이하게 피어 올라오네요. 저 뒤쪽도 아, 이 동영상을 하면요 줌이 지원이 안 되거든요. 좀 가까이 닦아, 당겼으면 참 좋을 것 같은데. 예, 감사합니다.